자, 여기는 밀양 인근의 조그마한 동네인데요. 거의 소멸 직전에 놓여 있습니다. 벌써 빈집이 많이 보이고요. 자, 완전히 방치 중인 이 집인데요. 이런 게 요즘 문제가 좀 되는 시골의 폐가 그런 종류입니다. 이야, 빈집 한번 보세요. 저 한자 저거 저도 못 읽고 여러분도 못 읽을 것이죠. 굳이 모자이크 안 하겠습니다. 말 그대로 귀신 나오는 이런 것은 조금 면이나 읍단위 행정에서 이제 조사가 조금 들어가 주셔야 되는 그런 품목인 것 같습니다. 집이 상당히 큽니다. 이 정도면 살림이 제법 있었던 집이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근데 이래 고쳐놓고 지금 몇 년째 살 사람은 안 보입니다. 어릴 때 살았던 산골짜기 마을에는 이런 큰 집은 없었습니다. 이런 집은 거의 사또님이 사는 집, 그 수준 정도 되겠습니다.